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늘 교인들에게 감사하라고 설교하신 목사님이 밥상에만 앉으면 반찬 투정을 했다고 합니다. 참다 참다 참지 못한 사모님이 어느 날 문자를 목사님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여보, 저도 당신 설교 그냥 듣고 있으니 아무 소리 하지 마시고 밥 잘 드셔요. 감사를 늘 설교하는 목사님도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금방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그러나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설교한 바울은 어떤 경우에도 늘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빌립보서를 기록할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다가 갇히게 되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심각한 고난 중에 있었습니다. 이런 고난 중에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먼저는 고난 중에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 삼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문안 인사를 마치자마자 첫 번째로 감사를 합니다. 다른 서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감사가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기억하는 순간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말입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 있고 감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불평과 감사는 사실의 문제가 아니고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떤 경우든 불평을 선택하면 불평하게 되고 감사를 선택하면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불평과 원망거리를 찾는다면 한도 끝도 없을 것입니다. 감옥 생활하면서 감사의 조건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빌립보 교회를 개척할 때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감옥에 갇혀 매를 맞고 죽을 뻔했습니다. 자신이 다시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데 빌립보 교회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에바브로 디도 편에 들어보니까 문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제가 교회가 화평하지 못한 것입니다. 서로 주도권 다툼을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내적인 분열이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을 보시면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름을 거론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세 번이나 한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집중하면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 오 절을 보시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참여하고 협력하였습니다. 재정적으로 지원을 하였습니다. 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바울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고 말씀합니다. 사 장 십오 절을 보시면 바울이 마게도냐에 떠나던 초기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만 도와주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두 번이나 도와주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있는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에바브로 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돌보지 않을 정도로 바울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서로 주도권을 잡으려고 문제가 있는 교회였지만 그것을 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감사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라고 감사했습니다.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 십일 절을 보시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감사거리를 찾아 감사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믿음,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서는 디모데가 거짓 없는 신앙생활을 잘하기 때문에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에서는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감사는 감사거리를 찾아 그것을 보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선택과 해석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감사로 해석하고 감사로 선택하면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실낙원의 작가 밀턴은 실명이 되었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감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가 실명했을 때 육의 눈은 어두워 보지 못하지만 그 대신 영의 눈을 뜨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은 그가 눈을 뜨고 있었을 때보다 더 풍성한 영감을 얻음으로 실낙원과 같은 위대한 작품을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녀들이 지금 공부하지 않고 놀려만 다녀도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지 않고 부지런히 놀러 다닐 수 있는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해석하고 감사를 선택하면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다 망해도 실패를 통해 겸손해지고 돈은 없어도 건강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석하고 선택하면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던 일이 실패해도 질병에 걸려도 감사거리를 찾아 감사하면 감사거리를 찾아 생각하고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람은 의도적으로 감사거리를 찾지 않으면 늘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고 보호해 주면서 인도하고 있는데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물이 있으면 물이 쓰다고, 밥을 주면 왜 고기를 안 주느냐고 불평과 원망거리만 찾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집을 사주었는데 에어컨이 없다고 원망하는 아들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은 감사의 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감사하면 수많은 축복이 주어집니다. 성경은 감사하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되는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이 죽음의 위기에서도 감사하니까 기적이 일어나 죽지 않았습니다. 감사하면 더 받아 감사한 만큼 행복해진다고 말씀합니다. 감사한 사마리아인은 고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감사하고 떡을 떼니까 장정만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를 거두었습니다. 죽은 나사로 앞에 감사하니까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불평과 원망의 조건을 보지 말고 감사의 조건을 찾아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